자, 여러분, 최근에 엄청난 주목을 받았었던 유엑스링크, 너보스, 매매는 안 하셨어도 이 코인 이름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두 가지 코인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제가 오늘 그 공통점을 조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 유엑스링크 이 코인 저점 대비해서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무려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줬고요. 거래대금 일조 원까지 터트리면서 엄청난 축포를 쐈었죠. 이 유엑스링크 외에도 너보스라는 코인, 거래대금이 쫙쫙 붙어줬었던 코인인데 이 코인은 상장 당일날 삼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상장 빔을 쏴줬습니다. 최근 시장이 조금 연약했다 보니까 상장 빔이 화끈하게 나오지 못했던 날들이었는데 너버스가 그 분위기를 조금 바꿔놨었죠. 근데 이 두 가지 코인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바로 모두 다 중국계 코인이라는 건데요. 이 유엑스링크는요, 공동 창시자들이 모두 중국인이라는 점 여러분들 체크하셔야 되는 포인트고요. 너버스 역시 이천십구 년에 중국 개발자들이 만든 플랫폼이에요. 그러니까 두 개의 코인은 중국 계열의 코인이다라고 우리가 공통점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건데, 이렇게 단기간에 폭발적인 시세가 나오는 코인들은요, 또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공통점이냐? 바로 세력의 개입이라는 겁니다. 이런 코인들은 세력의 힘이 없이 절대 크게 움직일 수 없습니다. 이런 상승률은 절대 개미들로만 이뤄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제대로 붙어줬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세력이 그냥 국내 세력이 아니라 바로 중국 세력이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캐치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번에 어마무시하게 들어온 이 중국 세력이 다시 한번 활개를 치기 직전이고요. 지금 모든 요소들이 이 코인, 제가 오늘 말씀드릴 코인의 상승을 가리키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사실 중국은요, 암호화폐에 대한 전면적인 금지 조치가 시행된 나라입니다. 공산주의 국가다 보니까 정부가 조금 빡빡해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에 해외 거래소의 서비스 제공과 모든 형태의 채굴을 금지시켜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중국에서 채굴을 한다? 요거는 불법이라고 볼 수 있어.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구월자 기사입니다, 여러분. 비트코인 금지령에도 끄떡이 없다. 중국 채굴 대국의 위상이 굳건하다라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이렇게 금지라고 땅땅땅 못을 박는다고 하더라도 중국의 사용자들, 중국의 큰손 세력들, 개미 이런 사용자들은 암호화폐 시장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 자체를 찾아냈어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뭘 한다? 자금 세탁에 이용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법으로 막아놨어도 할 사람들은 다 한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루머가 아니라 비트코인 채굴 네트워크의 오십오 퍼센트 이상은 중국의 채굴풀이 통제한다는 통계까지 나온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의 큰손 세력들과 더불어서 중국의 개미들이 이 중국의 규제 아래에서도 어떻게든 이 암호화폐를 선도하고 있다는 거죠. 규제를 하기 전에는 어땠냐면요. 이천이십 년 유월 기준 전 세계 일만 달러 이상의 암호화폐 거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무려 중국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규제를 하기 전에 이 중국의 힘이 어마어마했다는 거예요. 중국이 그렇게 규제를 때려버리자마자 암호화폐가 급락하기도 했었고요. 그만큼 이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중국인들의 힘은 절대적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뭐 우리나라 인구 뭐 육천만 명 정도 되죠. 육천만 명 되는 이 인구가 중국 인구에 비빌 수가 있겠습니까? 중국 인구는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십사억 명이 넘어가고요. 현재 기준으로는 세계 인구수를 봤을 때 무려 이 위에 랭킹되어 있죠. 이 엄청난 인구, 중국의 파워를 무시할 수가 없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팔월자 기사에 따르면요. 세계 최대의 거래소죠. 바이낸스의 월 거래량 중 약 백십일조 원은 중국에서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규제를 해봐라, 중국인들이 가만히 있나, 요렇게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유엑스링크, 너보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런 코인들이 이 중국 세력의 힘을 받아서 중국 메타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크게 크게 올릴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제가 지금 모든 요소들이 코인 상승을 가리키고 있다고 강조드렸죠. 지금 때마침 중국의 경기 부양 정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중국은요, 지준율을 영 점 오 퍼센트나 내린다고 하고요. 거기다가 경기 부양을 위해서 무려 백팔십구조 원이나 되는 이 유동성을 시장에 공급해준다는 정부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아, 솔직히 말해서 지금 뭐 삼성전자가 미친 듯이 하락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중국 정부의 이런 태도는 너무나도 부럽기도 해요. 그래서 이 중국의 지준율 인하와 백구십조 원에 달하는 유동성 공급으로 인해서 중국 증시는 환호성을 지르고 있습니다. 무려 십육 년 만에 엄청난 폭등이 진행 중인데요. 지금 오 거래일 동안 무려 상해 종합 주가 지수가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어요. 이 말은 뭐냐면 코스피 지수가 이십 퍼센트 올라간 거랑 동일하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는 고작 올라봤자 뭐 일 퍼센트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최근에는 계속해서 흘러내리기만 했는데, 그에 반해 중국은 오 거래일 동안 무려 이십 퍼센트 이상 떡상하는 모습이었다. 그러니까 다 같이 중국인들이 환호를 지를 수밖에 없는 거고, 이렇게 돈을 풀게 되면, 제가 뭐라 그랬죠? 유동성이 공급되게 되면 주가뿐만이 아니라 코인 시장도 다 같이 올라갑니다. 같은 투자판이니까. 자, 그런데 중국은 제가 뭐라 그랬죠? 정부에서 규제를 해놨다 그랬죠. 그런데 이제 슬슬 중국 내부에서도 암호화폐 개방에 대한 예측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 이거는 어느 정도 허울뿐이라고 보셔도 무방한 게, 아무리 중국이 규제를 하고 있어도 실질적으로 거래를 하는 사람들이 있고 이 암호화폐로 돈을 벌고 채굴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규제 자체는 어느 정도 허울뿐이라고 보셔도 되는데, 여기에서 중국이 진짜 암호화폐를 개방해버린다, 이렇게 오피셜로 땅땅땅 해버리면 사실 코인 시장은 난리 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내부에서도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거기다가 바이낸스의 창업자죠, 자오창펑, 이 자오창펑은 무려 팔십조 원을 가지고 있는 코인 재벌 일 위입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이 최근에 어떻게 됐죠? 교도소에 갔다가 출소했습니다. 출소하고 나서 지금 교육과 자선, 코인 행사 등에 집중을 하고 있다고 해요. 이 자오창펑은 코인 업계에서 엄청난 인물인데 이 인물이 이제 출소하고 코인판에서 활개를 친다? 자, 중국에서도 계속해서 코인 규제를 완화시킬 수 있다라는 증거라고 볼 수 있겠고, 거기다가 지금 중국 고위 인사들까지 직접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전 중국 재무부 장관이 중국 세계 흐름에 따라 암호화폐 정책을 바꿔야 된다라는 내용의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자, 이렇게 고위 인사들까지 뭐라고 발언한다? 코인 이제 조금 풀 때 됐다. 풀어라. 요렇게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중국 코인 하면 또 떠오르는 인물 계신가요? 바로 트론의 창시자입니다. 저스틴 선. 저스틴 선이 최근 팔월에 자기의 트위터에 무슨 글을 게재를 했냐면 중국이 암호화폐 금지를 해제했다. 이 소식에 맞는 최고의 밈이 뭐가 있을까라는 내용의 글을 올렸는데 이거는요, 오피셜된 내용이 아니라 그냥 저스틴 선이 아무 말이나 한 거예요. 근데 과연 이 발언 자체를 장난으로 했을까? 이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저스틴 선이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아는 내부 정보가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의 오피셜 트위터에 이런 글까지 게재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중국의 대형은행이죠. 공상은행은요, 비트코인의 희소성이 금과 유사하다. 거기다가 이더리움은 디지털 석유다 라는 내용의 발언까지 진행한 상황인데 이 모든 걸로 봤을 때 이미 중국의 세력들은 답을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정부가 이 코인에 대한 규제를 완화하고 시장을 크게 개방함으로써 엄청난 폭등장이 눈앞에 있다라는 그 사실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중국 세력의 힘을 쫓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조금 해드리면요. 지금 사 년에 한 번 찾아오는 반감기 폭등장 이미 시작이 됐어요. 네 번째 반감기 사월 달에 시작이 됐는데 육 개월부터 육 개월이 지난 후부터 보통 반감기 폭등장이 시작이 되죠. 지금 시월입니다, 여러분. 반감기 폭등장 임박했고요. 미국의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면 당연히 유동성이 풍부해진다. 거기다가 미국의 대통령 선거 역사적으로 늘 대선이 있을 때 대선 다음에 코인 시장 무조건 올라갔고요. 오늘 말씀드렸던 중국의 지준율 인하와 더불어서 경기 부양 정책으로 인해서 중국의 코인판 역시 좋아질 수밖에 없고 자오창펑의 출소 그리고 저스틴 선의 발언, 이런 고위 인사들의 행보로 봤을 때 중국 세력들의 활개로 인해서 미친 듯이 코인이 떡상할 수밖에 없겠구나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중국 메타 코인들인데 어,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어요. 코인 안에도 다양한 메타들이 있다고. 뭐 게임, 에이아이, 알더블유 요런 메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중국 메타가 있습니다. 업비트에도 중국 메타 코인들이 있고요. 다양한 코인들이 있죠. 뭐 온톨로지, 가스, 네오, 퀀텀 요런 코인들이 있는데 이 코인들 이제 폭등 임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준비를 잘 해놓으셔야 돼요. 문제는 뭐냐면 이거를 우리가 다 살 수는 없어. 너무 많기 때문에 하나하나 우리가 다 살 수는 없습니다. 이 중에서 고르고 골라서 진짜 중국 세력이 제대로 핸들링하는 코인을 샀을 때야말로 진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계좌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수익을 만나는 건데요. 그 코인 제가 고르고 골라서 완벽하게 분석해 왔습니다. 중국 메타 대장 코인인데요. 이 코인 아직 폭등을 안 했어요. 유엑스링크, 너보스 이런 코인들이 이미 한번 갔다 왔는데 얘는 아직 안 갔어요. 최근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냐면 핑퐁 핑퐁 안 간 애들이 치고 올라가고 갔던 애들은 조금 쉬는 추세라는 말이죠. 그래서 이 중국 메타 대장 코인 아직 안 간 놈을 여러분들이 잡으셔야지 크게 먹으실 수 있지, 고점에서 노는 놈들, 그런 놈들 잡지 마세요. 바닥에서 얼쩡얼쩡거리면서 자기의 대시세 폭발을 기다리고 있는 애를 잡으셔야지 여러분들이 오롯이 그 상승을 그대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중국 메타 대장 코인 여러분들 무조건 잡으실 필요가 있는데, 제가 단순히 재료나 차트 분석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아까 중국의 세력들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렸죠. 이 코인은요, 중국의 세력들이 제대로 들어와 줬습니다. 중국 세력들의 지갑 주소까지 제가 분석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코인 잡으시면 그대로 나오는 펌핑을 드시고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펌핑 임박이기 때문에 빨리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코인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해드릴 건데요. 제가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지 않는 이유는요, 최근에 제 영상을 그대로 따서 쓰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따라서 제가 제 자료에 이렇게 워터마크까지 박아놨죠. 그래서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만 공개해드릴 건데요. 공일공 구육일오 삼공삼육으로 중국 코인이라고 네 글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이 중국 코인 타점과 이름 정확하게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잡으셔야지, 저점에서 잡으셔야지 그 상승분을 그대로 드시고 나오실 수가 있으세요. 공일공 구육일오 삼공삼육으로 중국 코인 이렇게 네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돈 벌 수 있는 기회는 다 드렸어요. 지금 모든 요소들이 딱딱 맞아 나가고 있고 중국 세력들이 들어온다? 이거는 핸들링 끝난 겁니다. 미친 핸들링 나올 거고요. 이 코인으로 여러분들 계좌 역전, 인생 역전까지 한번 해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